얼마 전 방탄소년단이 소속된 하이브에 해외 유명 팝스타인 저스틴 비버와 아리아나 그란데가 합류하게 되어 화제가 되었는데요. 저스틴 비버는 대단한 팀과 협업하는 것, 그리고 글로벌 음악 시장으로 영역을 넓혀 나가는 것이 몹시 흥분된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따라서 bts는 저스틴 비버와 한 솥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하이브의 인수 규모는 십억 오천만 달러, 한화로는 약 일조 천팔백육십억 원 정도로 국내 엔터테인먼트 기업의 엠 앤 에이 사상 최대 규모이자 국내 기업의 첫 해외 레이블 인수 사례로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일본 언론들도 앞다투어 관련 기사들을 보도했는데요. 이를 목격한 일본 네티즌들은 해당 소식과 관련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뒤처지는 일본 기업들의 실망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대기업들은 본사 건물을 매각하거나 야마나시로 이전하는 판에 기세가 너무 달라 웃지 못할 사태다. 한국의 세계 연예계 침략이 시작되는 건가? 로비 활동에 의한 그래미상 획득도 해버리겠지. 역사도 새롭게 바뀌어갈 것이다. 대체 일본의 거들먹거리는 권력자들은 뭐하고 있는 거야? 방탄소년단의 성공만으로 이렇게까지 되는구나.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기업에 인수되는 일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의 기업으로서는 효율적이고 좋은 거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를 시장으로 하는 곳과 일본 국내만을 시장으로 하는 곳은 차원이 다르죠. kpop이 계속 세계적으로 침투한다는 점을 감안하면 앞으로 점점 더 차이가 날 것이 분명하니 각오는 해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언어와 문화도 다른 사람들끼리 음악이라는 장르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국경을 초월하여 하나의 팀이 된다는 것은 정말 멋진 일이네요. 나라와 나라가 으르렁거려도 결코 싸움은 끝나지 않아요. 서로 양보하여 손을 잡는 것으로 얼마든지 긍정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글로벌해진 방탄이 기다려집니다. 미국 빌보드 공식 사이트 장르 항목에 팝, 힙합, 알앤비, 댄스, 컨트리, 라틴, 락의 kpop이 추가되어 있어. 의심할 여지 없이 kpop이 세계에서 인정받는 증거 중 하나지. 진정한 퀄리티를 인정받지 못했다면 이번 인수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저스틴 비버와 다른 아티스트들도 환영하지 않았을 거야. 그에 비해 제이팝은 현재 시티팝 등이 조금씩 화제가 되고 있는 정도. 언론에 많이 나오는 것도 재롱잔치 수준의 노래나 춤 정도지. 오래된 이야기지만 사카모토 큐의 위를 향해 걷자라는 곡이 미국의 빌보드 일 위였던 적이 있어. 여러 미국 스타들이 리메이크를 하기도 했었지. 일본어 가사가 안 먹히는 것은 아니야.
오늘날 먹히지 않게 된 건 오랜 세월에 걸쳐 자니스라든지 에브라든지 요시모토라든지 그런 어린애들 놀이, 시시한 코미디를 상업 전략으로 하고 있는 일본의 예능 사무소가 썩었기 때문인 게 분명하지. 나는 일본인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일본에 돈을 쓰고 싶어. 한국은 안 좋아해서 더더욱. 하지만 지금의 일본에 돈을 쓰고 싶다고 생각되는 아이돌 아티스트도 없어. 너무 시끄럽고 미남 아이돌을 찾아내도 실력 없고 허무해. 심플하게 대단하다고 생각해. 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일본 기업들이 잘 못하고 있구나 하고 생각하게 된다. 제조업, 엔터테인먼트, 쇼비즈니스, 품질과 아티스트들의 수준도 점점 한국에 밀린다. 쓸쓸하네. 일본발 음악도 사카모토 큐씨, 와이엠오에서 멈추어 있어. 영화도 구로사와 아키라에서 멈췄다. 세계에서 싸울 수 있는 일본으로 돌아가길 바래. 이렇듯 하이브의 기업 인수는 국내외 안팎으로 많은 화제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식채널 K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